안녕하세요. 오늘 청취자분들과 함께 최근 많은 관심을 받고 있는 테슬라랑 써클 좀 더 쉽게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. 기회랑 위험 요인 딱 핵심만 정리해서 청취자분들이 아, 이게 이런 거구나 하고 감 잡으실 수 있게 도와드리는 게 오늘 목표입니다. 일단 좋은 얘기부터 해볼까요? 테슬라 주가가 2023년 초부터 해서 160%나 올랐다고요? 오, 이거 정말 엄청난데요.
네, 맞습니다. 대단한 상승세였죠.
일론 머스크가 뭐 자율주행이랑 로봇으로 세계 최고 기업 만들겠다 이런 포부를 밝혔다고요?
네, 자신감이 넘치죠. 그 애널리스트 보고서 자료를 보면요. 구체적인 기대 요인들이 좀 나오는데, 일단 오스틴에서 로보택시 서비스를 시작했어요.
아, 로보택시요?
네, 그리고 연말까지 미국 인구의 한 절반 정도에게 서비스를 제공하겠다 이런 목표를 세웠다고 합니다.
절반이요? 와.
이게 만약 잘 되면 경쟁사인 알파벳의 웨이모를 확 앞지를 수도 있다. 뭐 이런 분석이 나오고 있죠.
그렇군요. 로봇 이야기도 있었죠? 옵티머스.
아, 네. 옵티머스. 이 휴머노이드 로봇에 대한 기대도 상당합니다. 한 5년 안에 연간 100만 대 이상 만들겠다. 이게 목표고요.
100만 대요?
네. 머스크는 이걸 뭐 10조 달러짜리 기회다 이렇게까지 보고 있더라고요.
10조 달러. 어마어마하네요.
그렇죠. 최근에 삼성하고 16조 달러 넘는 칩 계약했다는 소식도 있었잖아요. 이것도 기술 개발에 좀 힘을 보태는 좋은 신호로 보고 있습니다.
네, 그렇군요. 아, 그리고 테슬라 말고 써클 얘기도 있었죠. 이것도 상장하고 나서 주가가 120% 올랐다고요?
네, 맞아요. 작년 6월 IPO 이후에 꽤 올랐죠. 그 스테이블 코인 USDC 발행사로 알려져 있는데 빠르게 성장하고 있어요.
1분기 매출도 59% 늘었다니, 오, 성장세가 정말 가파르네요.
그렇죠. 특히 스테이블 코인 시장 자체가 지금 한 2,600억 달러 정도 되는데 이게 나중에는 2조 달러까지 커질 수 있다 이런 전망이 있거든요.
2조 달러요? 와.
네. 그래서 서클의 잠재력도 굉장히 크게 보고 있는 것 같습니다.
이제 좀 걱정되는 부분도 봐야 할 텐데요. 자료 보니까 테슬라 주가가 최근 일주일 사이에 한 8% 떨어졌고 연초랑 비교하면 21% 넘게 내렸다고요?
네, 최근 흐름은 좀 안 좋죠. 2분기 실적도 보면 차량 인도량, 매출, 순이익 다 줄었어요. 전년 대비해서요.
아, 다 줄었군요.
네, 머스크 본인도 뭐 몇 분기 동안은 좀 힘들 수 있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고요.
구체적인 위험 요인들은 뭐가 있을까요?
네, 몇 가지 짚어볼 수 있는데요. 첫째는 역시 경쟁이죠. 특히 중국의 BYD 같은 회사들이 정말 무섭게 치고 올라오면서 테슬라의 전기차 시장 점유율이 좀 줄었다는 분석이 있어요. 모건 스탠리 자료인데 작년 16%에서 올해 10% 정도로요.
아, 점유율이 꽤 빠졌네요.
그렇죠. 둘째는 주가가 좀 비싸다는 부담감. 그 PER이라고 하잖아요. 주가 수익 비율.
네네.
이게 테슬라가 186배에 달한다는 분석이 있거든요. 쉽게 말해서 지금 버는 돈에 비해서 주가가 아주 높게 평가되어 있다는 거죠.
아, 그래요?
물론 뭐 월가 전체 평균은 그 정도까진 아닌데 그래도 아주 큰 상승을 기대하긴 어렵다는 분위기가 좀 있는 것 같아요.
그렇군요. 그리고 그 플로리다 오토파일럿 사망사고 판결 얘기도 있었잖아요. 이게 좀 심각한 문제인가요?
네, 이게 상당히 중요할 수 있습니다. 그 배심원단이 테슬라한테 책임을 물어서 한 4,260만 달러 정도 배상하라고 판결을 내렸거든요.
아, 액수가 꽤 크네요.
네, 물론 운전자 잘못도 인정되긴 했는데 오토파일럿 시스템 자체에 뭔가 결함 가능성이 있다. 그래서 테슬라 책임도 일부 있다. 이렇게 본 거예요.
이게 왜 중요하냐면 일단 투자자들 신뢰에 좀 금이 갈 수 있고요. 또 다른 소송이 막 이어질 수도 있고 무엇보다 테슬라가 진짜 사활을 걸고 있는 자율주행 기술 그리고 로보택시 사업 자체에 제동이 걸릴 수 있다는 점이죠. 이게 가장 큰 리스크일 수 있습니다.
아, 그렇군요. 미래 사업에 직접적인 타격이 될 수도 있다.
그렇죠.
자, 그럼 정리를 좀 해보면요. 로보택시, AI 로봇, 진짜 혁신적인 미래 기술에 대한 기대감은 엄청난데 동시에 주가도 너무 높고 경쟁은 치열해지고 또 방금 말씀하신 오토파일럿 판결 같은 이런 현실적인 위험도 함께 안고 있다. 이렇게 볼 수 있겠네요. 그래서 스스로에게 한번 질문을 던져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. 나는 아직 증명되지 않은 이 미래 가치를 얼마나 믿고 투자할 수 있을까? 그리고 지금 이렇게 명확하게 보이는 위험 요인들을 어디까지 감수할 수 있을까? 이 질문에 대한 답을 스스로 찾아보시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.